안녕하십니까, 롯데마니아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오일 목요일 롯데 대 한화 부산 사직구장 경기 어, 경기 분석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 롯데는 어, 나균안이 선발 출격을 했는데 오늘 나균안이 사 이닝 삼 실점 하면서 오늘 승패는 기록하지 못했습니다. 오늘 나균안이가 일 회 초에 공격적인 피칭을 하면서 어, 저는 뭐 어, 공격적인 피칭을 하면서 괜찮아 보였는데 오늘 이 공들이 다 안타를 많이 맞았습니다. 안타를 맞다 보니까 어찌됐든 나균안 같은 경우는 어제 아 조금 뭐라 해야 됩니까, 멘탈이 나갔다 해야 되나, 아, 조금 흔들렸습니다. 흔들려 가지고 어찌됐든 오늘 오 회 초에 강판을 당했는데 어찌됐든 뭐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투수는 공격적인 피칭을 해야 됩니다. 뭐 결정구도 당연히 중요하고 결정구하고 같이 보합이 돼야, 돼야 되는 거고, 아, 공격적인 피칭을 하다가 안타 맞고 홈런 맞는다고 아, 잡으러 못 들어간다. 그러면 아, 어찌됐든 뭐 선발 투수뿐만 아니더라도 모든 투수들은 투수하기 힘듭니다. 어찌됐든 공격적인 피칭을 해야죠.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린 공격적인 피칭을 하다가 안타 많이 맞는 날이 있거든요. 그런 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. 그런 건 어쩔 수 없죠. 안 그렇습니까? 보통 제가 말씀드린 가운데 잡아놓는다고 안타될 확률이 상당히 떨어집니다. 빗 맞는 게 훨씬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너는 나균안이가 뭐 어찌든 나균안 투수가 어 좀 그런 거를 다음 등판에는 뭐 이제는 한번 그런 경험을 했으니까 이제는 뭐, 뭐 어찌됐든 뭐 그런 거에 대해서는 이제는 뭐 좀 뭐라 해야 됩니까? 뭐 좀 자기가 좀 한번 경험을 했으니까 앞으로는 이제 어 그런 거를 반복하지 않게, 오늘 뭐 갑자기 뭐 솔직히 맞다 보니까 어찌됐든 흔들렸지 않습니까? 뭐 투수들이 흔들리면 안 되는데 나균안 투수도 다음 등판에는 만약 이런 상황이 다음에 뭐 또 옵니다. 오는데 그때는 뭐 아, 너무 그렇게 흔들리면 안 됩니다. 뭐 사람인지라 흔들릴 수도 있겠지만 그게 자주 반복되면 안 되거든요. 하여튼 뭐 나균안 투수 어찌됐든 뭐, 어, 오늘 뭐 던진다고 고생했습니다. 하여튼 뭐 오늘은 오늘도 롯데가 연장 들어가 가지고 졌습니다. 오늘 제가 감독 때문에 진 경기라고 제가 체크를 했는데 공격부터 말씀드리자면 오 회 말에 무사 일 루에서 렉스 강공 저는 갔으면 좋겠다 이랬는데 갔습니다. 그리고 칠 회 말에 무사 일 루에서 윤동희 강공 가라고 했는데 결국 여기서는 희생번트를 어, 칠 회 희생번트를 윤동희 됐는데 윤동희 결국 윤동희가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. 물러났고 그리고 칠 회 말에 일 사 일 루에서 렉스 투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런에이트 걸었는데 걸었으면 좋겠다 이랬는데 걸지 않았고 일 사 일 루 어, 렉스 투 쓰리 볼 카운트에서 런에이트 걸었는데 이때 렉스가 어, 일 루 플라이로 물러나 버렸습니다. 그리고 구 회 말에 무사 일 루에서 전준우 강공 가렸는데 어, 강공 갔는데 삼 루 땅볼로, 이게 삼 루 땅볼이 되면서 어찌됐든 희생번트 효과를 냈습니다. 빗 맞으면서 일 루주 이 루까지 갔고, 그리고 수비로 보면 오 회 초에 제가 무사 일 루에서 나균안 투수 교체, 뭐 저는 한 타자 더 상대해보고 교체하자고 교체했으면 했는데 바로 바꾸더라고요. 진승현이 올라왔고, 그리고 오 회 초 일 사 일 루에 진승현 투수 교체 해야 된다고 저는 했는데 그냥 갔습니다. 뭐 다행히 실점을 안 했는데, 그리고 칠 회 초에 뭐 그래가지고 육 회 어, 오 회에 진승현이가 맞고 육 회 정성종이 올라오고 칠 회 초에도 올리려는데 올렸습니다. 어, 이거는 올렸고, 그리고 제가 팔 회에 제가 그랬거든요. 이 대 삼으로 지고 있는데, 어, 만약에, 어, 만약에, 어, 동점이 되, 역전이 되면 뭐 투수 교체를 하고 그대로면 올렸으면 좋겠다 했는데 구승민이가 올라와 버렸습니다. 오늘 구승민이가 그래 좋아 보이지 않으면서 일 실점을 해버렸습니다. 그리고 팔 회 초 일 사 일 일에서 구승민 투수 교체를 했는데 이때는 바로 투수 교체 최이준이 올렸습니다. 최이준이 올렸는데 오늘 최이준이도 그닥 좋아 보이지 않았습니다. 뭐 다행히, 어, 실점은 안 했는데 아까 이, 삼 할루까지 갔죠. 실점은 안 했는데 하여튼 좋아 보이지 않았습니다. 그래가지고 구 회에 김원중이가 올라왔습니다. 삼 대 사에서 올라와서 롯데가 구 회 말에 동점을 만들었거든요. 그래 십 회 초에도 김원중 올려야 된다 이랬는데 안 올 바꿔버립니다. 김도규로 올라가, 결국 김도규, 어, 컨디션 안 좋아가지고 볼넷 주고 얘가 어찌됐든 오늘 김도규가 패전 투수가 됐습니다. 그리고 십 회 초 무사일에서 김도규 투수 교체, 이때는 투수 교체했는데 바로 신정량으로 교체했습니다. 교체했고, 그리고 십 회 초 일 사 이 삼 내 노시환 자동 고의 사구를 하라고 했는데 이때는 자동 고의 사구를 일 루로 보내. 근데 나는 납득이 안 가는 게 일 사 이 삼 내에서 노시환이를 자동 고의 사구로, 고의 사구로 내보내서 일 사 말로 아닙니까? 그럼 정상 수비해야죠. 그 저, 왜 전진 수비를 합니까? 나는 이해를 못 하겠습니다. 정말로. 오늘 제가 감독 때문에 진 경기라고 하는 게, 김원중이는 한화는 박상훈이가 올라와가지고 십 회도 올라오잖아요. 박상훈이. 어, 롯데도 김원중 올려야죠. 왜 김원중을 안 올립니까? 어? 올려야죠. 십 회 올려요. 제가 아까 이야기했잖아요. 십 회 막으면 십 회 말에 롯데가 점수 낼 확률이 높다. 그래 이야기를 했더만 그냥 김도규로 바꿔버립니다. 김도규는 지금 삼 일, 화수목 삼 일 연짝으로 올라옵니다. 김도규는 무슨 이럴 때도 올리고 저럴 때도 올리고 점수차 많이 날 때 올리고 박빙일 때 올리고 한두 점 뒤질 때 올리고 이길 때 올리고 다 올립니다. 뭐 어떻게 활용하는지, 투수를 어떻게 운영하는지 정말 이해가 안 갑니다. 하는 꼬라지 보면 얼마나 열받았으면 내가 중계하면서 욕했다 아닙니까? 서튼 개새끼라고. 정말 도라이 새끼입니다. 도라이 새끼. 하루 이틀도 아니고 아니, 한화는 박상훈이가 구 회 올라가지고 마무리로 올라가 십 회도 던지게 하잖아요. 그걸 왜 김원중을, 김원중이를 왜 내립니까? 그 뒤에 뭐 김원중, 오늘 김원중이 그래도 나름 괜찮아 보였는데 김원중보다 괜찮다는 보장되는 투수도 그렇게 없고 다 나왔잖아요. 어찌됐든. 어? 정말 이해가 안 갑니다. 이거는 경기를 이기려고 하는 건지 뭐 하다 보면 뭐 이기고 뭐 운 좋으면 이기고 운 나쁘면 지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경기를 하는 건지, 감독이라는 사람이 와 정말 화가 진짜 막 속 뒤집어집니다. 뒤집어져 막 경기할 때마다 진짜 막 똑바로 하는 꼬라지를 못 보겠습니다. 정말 롯데가 지금 연장만 들어가면 개빵 납니다. 연장만 들어가면 진짜 아 죽겠습니다. 연장만 들어가면 진다는 거는 그만큼 감독이 투수 운영 더럽게 못한다는 겁니다. 결국은 정말로. 하여튼 뭐 오늘 롯데가 아 연장까지 들어갔는데 한화한테 사 대 오로 지면서 뭐 오늘 사 대 오로 지면서 뭐 그대로 사 위로 유지합니다. 하여튼 내일은 이제 롯데가 인천으로 이동합니다. 인천으로 이동하면서 내일부터 에스에스지하고 주말 삼 연전 들어가는데 롯데는 내일 한현희고 어, 에스에스지는 맥카티입니다. 투수로 보면 어, 에스에스지가 유리하겠죠. 당연히 유리하겠죠. 하여튼 뭐 내일 어쨌든 한현희가 잘해줘가지고 이겨줬으면 좋겠습니다. 하여튼 오늘 롯데 대 한화 부산 사직구장 경기 어, 롯데가 연장 십 회까지 가는 접전 끝에 한화한테 사 대 오로 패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경기 분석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